이건 사진 있어요.
우리 휘인이 오늘 짜장면 맛에 푹 빠졌네요.
와, 성남할미 이거 보면 엄청
여기 봐, 여기, 여기, 여기.
오, 아, 맛있어요.
좋아하겠다.
뚝! <laughs> 짜장면은 손으로 먹는 게 최고!
잘 들어가네.
째공!
쑥쑥쑥쑥.
봐봐.
어, 최고!
손가락 째공! 이 째공!
최고!
째공! 휘인아, 짜장면.
음.
짜장면. 음, 맛있다.
야, 할머니가 보면 좋아하겠다, 너.
어.
성남할미 이제 짜, 맨날 짜장면 먹자 그러겠다. 좋아요.
너무 많지? 어. 어. 한번 뚝! 달라줘. 찍어 먹고 맛있어? 짜장면은 탕수육 소스에 찍어 먹어야 제맛이지.
새로운 맛이다. 맛있는 녀석들이 출연하는 부기.
아우, 맛있어. 푹 찍어서 입으로 쏙 넣으면 아이, 맛있어요. 음.